Cocomelon!
바다를 좋아하는 딸과
아빠가 함께 놀아요.
햇살 가득한 바다에서 아빠와 딸이 함께 인어 공주 같이 만들어 볼까?
아빠 좋아요. 아빠 인어공주 만들어요.
딸과 함께 모래밭에서 웃고 뛰어놀아요. 햇살 가득한 바다에서 아빠와 딸이 함께 바다 조개 인어공주 만들자.
아빠 좋아요. 아빠 인어공주 만들어요. 아빠와 모래사장에서 웃고 뛰어놀아요.
햇살 가득한 바다에서 아빠와 딸이 함께
바다 미역 인어공주 만들자. 그래 아빠 인어공주 만들어요.
바다를 좋아하는 딸과
아빠가 함께 놀아요.
햇살 가득한 바다에서 아빠와 딸이 함께 인어 공주 같이 만들어 보자. 아름다운 바다 빛깔 즐거운 우리의 추억 모래와 조개 미역으로 인어공주를 만들자.
우리 아빠 나만의 인어공주.
모래사장에서 아빠와 웃고 뛰어놀아요.
딸이
햇살 가득한 바다에서 아빠와 딸이 함께
자라나라 식물아,
춤출 만큼 신나요.
몇 밤 자면
자라죠.
우리의 소중한 식물. 모두 삽을 잡아볼래? 흙을 골고루 깔자. 뿌리가 잘 자라도록.
씨앗아 잘 먹고 쑥쑥 자라나렴.
씨앗을 심어볼까? 구멍을 파내서 씨를 뿌리고 덮자.
씨앗아 잘 먹고 쑥쑥 자라나렴.
이번엔 심은 데에 물을 주자.
사과 주스도 좋아할까?
씨앗도 목마르지. 물을
살살 뿌리자. 씨앗아 잘 먹고 쑥쑥 자라나렴. 자라나라 식물아, 춤출 만큼 신나요. 몇 밤 자면 자라죠. 우리의 소중한 식물.
그거 아니? 식물도 먹어야 살 수 있어.
제 샌드위치를 나눠줘도 돼요?
식물이 배고플 땐 햇빛으로 밥을 만들지.
씨앗아 잘 먹고 쑥쑥 자라나렴.
새싹은 언제 돋아나요?
천천히 기다리자.
활짝 싹을 틔울 거야.
아.
씨앗아 잘 먹고 쑥쑥 자라나렴. 자라나라 식물아, 만큼 신나요. 몇 번 자면 자라죠. 우리의 소중한 식물.
하!
우리 누난 늘 웃겨. 누구보다도 재미있어. 우리 누난 늘 웃겨. 울 누나 누나 최고야.
우리가 셋이라 좋아. 같이 웃고 뛰놀고
뭐든지 같이 할 때 훨씬 더 재밌어.
내 여동생은 잘 놀아줘. 밖에 나가 놀이를 해. 내 여동생은 잘 놀아줘. 내 동생, 동생 최고야. 좋았어!
우리가 셋이라 좋아. 같이 웃고 뛰놀고 뭐든지 같이 할 때 훨씬 더 재밌어. 우리 누난 잘 알려줘. 처음 보는 재밌는 것들 우리 누난 잘 알려줘. 울 누나 누나 최고야.
와! 우리가 셋이라 좋아. 같이 웃고 뛰놀고
뭐든지 같이 할 때 훨씬 더 재밌어.
내 여동생은 잘 도와줘. 일을 끝낼 수 있게 도와줘. 내 여동생은 잘 도와줘. 내 동생, 동생 최고야.
우리가 셋이라 좋아. 같이 웃고 뛰놀고
이리 와, 빙고.
뭐든지 같이 할 때 훨씬 더 재밌어.
우와!
우와! 날 위해 새로 산 침대, 이렇게 멋진 침대는 처음이야. 정말 오래 기다렸어. 근데 잠깐, 뭔가 이상해. 침대가 부서졌어요.
걱정 마, 제이제이. 다 같이 조립하면 돼. 막내가 쓸 침대를 만들자. 같이 만들면 재밌을 거야. 나사를 넣고 돌려 돌려 끼워. 설명서 그렇지. 차근차근 조립해.
날 위해 새로 산 침대, 이렇게 멋진 침대는 처음이야. 정말 오래 기다렸어. 근데 잠깐, 뭔가 이상해. 누나가 끼운 나사가 안 들어가요.
음, 걱정 마. 뭐가 문제인지 알겠어. 시계 방향으로 오른쪽은 꽉 조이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왼쪽은 풀고.
오른쪽은 조이고 왼쪽은 풀고. 우와! 이거 진짜 쉬워요.
날 위해 새로 산 침대, 이렇게 멋진 침대는 처음이야. 정말 오래 기다렸어. 근데 잠깐, 뭔가 이상해. 핸들이 뒤에 달렸어요.
<laughs> 걱정 마. 다 같이 고쳐 달면 돼.
막내가 쓸 침대를 만들자. 같이 만들면 재밌을 거야. 나사를 넣고 돌려 돌려 끼워. 설명서 따라 차근차근 조립해.
날 위해 새로 산 침대, 이렇게 멋진 침대는 처음이야. 정말 오래 기다렸어. 근데 잠깐, 뭔가 이상해. 침대가 너무 커요.
걱정 마, 제이제이. 방법이 있어.
막내가 쓸 침대를 만들자. 같이 만들면 재밌을 거야. 수면 켜자. 하나 둘 셋. 이젠 괜찮아. 잘 자렴.
안녕.
어?
새 장난감 차를 만들자. 날쌔고 알록달록 예쁜 자동차. 새 장난감 차를 만들자. 어떤 색으로 칠할까? 빨강! 빨강으로 칠할래 소방차는. 빨강으로 칠할래 소방차는. 빨강으로 칠할래 소방차는.
우와, 정말 멋지다.
됐다! 새 장난감 차를 만들자. 날쌔고 알록달록 예쁜 자동차. 새 장난감 차를 만들자. 어떤 색으로 칠할까? 주황! 주황으로 칠할래 덤프트럭은. 주황으로 칠할래 덤프트럭은. 주황으로 칠할래 덤프트럭은.
우와, 정말 멋지다.
됐다! 새 장난감 차를 만들자. 날쌔고 알록달록 예쁜 자동차. 새 장난감 차를 만들자. 어떤 색으로 칠할까? 노랑! 노랑으로 칠할래 스쿨버스는. 노랑으로 칠할래 스쿨버스는. 노랑으로 칠할래 스쿨버스는. 우와, 정말 멋지다. 됐다! 새 장난감 차를 만들자. 날쌔고 알록달록 예쁜 자동차. 새 장난감 차를 만들자. 어떤 색으로 칠할까? 초록! 초록으로 칠할래 청소차는. 초록으로 칠할래 청소차는. 초록으로 칠할래 청소차는.
우와, 정말 멋지다.
됐다! 새 장난감 차를 만들자. 날쌔고 알록달록 예쁜 자동차. 새 장난감 차를 만들자. 어떤 색으로 칠할까? 파랑! 파랑으로 칠할래. 우편 배달차는 파랑으로 칠할래. 우편 배달차는 파랑으로 칠할래. 우편 배달차는.
우와, 정말 멋지다.
됐다! 새 장난감 차를 만들자. 날쌔고 알록달록 예쁜 자동차. 새 장난감 차를 만들자. 어떤 색으로 칠할까? 보라! 보라로 칠할래. 아이스크림 차는 보라로 칠할래. 아이스크림 차는 보라로 칠할래. 아이스크림 차는. 됐다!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보라!
무지개 색으로 만들자. 가면 색을 골라봐. 다 만들면 같이 보자. 부활절 깜짝 선물을.
빨리 빨리 만들 거야. 깜짝 선물 너무 궁금해.
내 가면은 빨간색 아주 예뻐.
무지개 색으로 만들기.
차근차근 깡충 깡충.
난 주황색으로 만들었어.
자, 다시 만들어 보렴. 차근차근 잘할 수 있어.
무지개 색으로 만들자. 가면 색을 골라봐. 다 만들면 같이 보자. 부활절 깜짝 선물을. 내 가면은 노란색 아주 예뻐. 무지개 색으로 만들기. 차근차근 깡충깡충.
난 초록색으로 자, 다시 만들어 보렴. 차근차근 잘할 수 있어.
내 가면은 파란색 아주 예뻐. 무지개색으로 만들기. 차근차근 깡충깡충. 난 남색으로 만들었어.
마지막은 보라색. 예쁘지 않니?
아하! 무지개색으로 만들기. 차근차근 깡충깡충. 예! 무지개색으로 만들었어. 무지개색으로 만들었지. 토끼 가면들을 봐. 이제 확인해보자. 부활절 깜짝 선물을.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주황색, 노란색, 찾았다. 파란색, 남색, 보라색. 차근차근 깡충깡충.
멋지다.
안을 봐 뭐가 있는지. 내 부활절 깜짝 선물. 예쁘다.